네이버통장 들어봤니?
새로 생긴 거.
어, 네이버통장 이번에 새로 생겨가지고 요즘에 되게 막 시끌시끌하더라고. 그래서 뭐 얼마나 좋은가 해서 봤는데 어, 좋더만. 삼 퍼센트래. 야, 삼 퍼센트?
이자가?
없지. 어, 연 이자가 삼 퍼센트를 준대. 요즘에 시중금리가 엄청 떨어져가지고 은행 가면은 이제 일 퍼센트도 안 준대. 일 퍼센트 안 준대. 근데 봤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거 봐. 삼 년 맡겨도 연 이자가 영 퍼센트래. 시중은행이 줄줄이 예금금리를 인하했대. 그래서 얼마나 인하했나 봤더니 신한 있잖아. 신한예금 영 점 구 퍼센트였는데 이걸 영 점 육 퍼센트로 내렸대. 일 년이, 일 년 기준. 아, 근데 여기 기본금리가 있고 여기다가 조금 붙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이것하고 저거 하면. 근데 그래도 한 일 퍼센트 될 것 같아.
음.
나머지도 뭐 그렇고. 와, 일 퍼센트? 천만 원 내면 얼마야? 십만 원? 거기다 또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 떼고.
야, 그러면 그냥 집에 금고 하나 놔두고 그냥 갖고 있어야지.
음. 그니까.
응.
아니, 그런데 그 와중에 삼 퍼센트를 준대. 근데 여기서 또 뭐 하나 봐야 되는 게 역시나 금액에 한도를 걸어놨지. 저번에 기억나? 하나은행?
오십만 원!
그래, 그 이십만 원, 삼십만 원이었잖아. 오십만 원 아니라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걸어놓고 적금 가지고 막 그러고. 이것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백만 원 한도야. 백만 원에 삼 퍼센트면 뭐야? 삼만 원이잖아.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은 못 낸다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백만 원 이상 넣을 수 있는데 백만 원 이상 넣으면 연 이거 떨어져. 그냥 막 일 퍼센트, 영 점 몇 퍼센트로 떨어지더라고. 어쨌거나 백만 원만 넣어야 돼, 이 통장에는. 내가 내린 결론은 그거야. 백만 원만 넣어놓으면 그래도 삼 퍼센트는 먹을 수 있다 라는 건데, 여기 보면은 씨엠에이라고 있지. cma. cma 들어봤어?
펀드!
어, 약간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증권회사에서 하거나 약간 그런 일반 은행에서 하는 게 아니야, 씨엠에이는. 씨엠에이의 뜻은 뭐냐면 Cash Management Account.
아, 뭐라고요?
Account가 계좌야. 그럼 계좌 앞에 씨에이가 붙은 거야. 캐시를 매니지먼트 한다.
아, 자기가 관리해주겠다고?
그니까 그거야. 너가 맡긴 돈을 우리가 주물럭 주물럭 해가지고 수익을 내서 너한테는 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줄게, 뭐 이런 게 씨엠에이야. 어딘가에다가 뭐 국공채나 이런 데다가 운용을 해서 발생한 수익금을 투자자한테 되돌려주는 종합자산관리 계정이라는 거야. 네이버통장은 cma 통장이다. 일반 은행 통장이 아니다. 그러고 해서 다시 보니까 역시나 여기에 뭐라 써 있어요? 미래에셋대우. 그럼 뭐가 다르냐? 이게 달라요. 본 상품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허.
별표 세 개 치겠습니다. 예금자 보호법 절대 적용받지 못합니다.
그 오천만 원까지 된다는 그 예금자 보호법.
어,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래서, 아, 물론 확률이야 너무 떨어지겠지. 미래에셋 대우가 망하겠니? 근데 확률이 떨어질 뿐 확률이 없다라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뭐 정말 안 좋은 상황에서는 원금 손실이 또 발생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럴 확률이 적으니까 우리는 백만 원만 넣어놓자. 백만 원을 넣어서 일 년 넣어서 삼 퍼센트면 이자 떼고 이만 오천삼백팔십 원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만들어봤잖아.
아, 만들었어?
만들어봤잖아. 자, 만드는 거 알려줄게요. 네이버통장 들어가가지고 그 어플리케이션 해서 하면 되는데, 아까 말했지? 이게 구월 일일까지는 아무것도 안 해도 네이버페이 구매 실적이 없어도 그 삼 퍼센트 이자를 주는데 구월 일일부터는 월 십만 원씩은 네이버페이로 써야 돼. 근데 우리가 십만 원 정도는 보통 그래도 네이버페이로, 요즘 거의 네이버페이로 많이 하잖아. 나는 그렇거든. 아, 요거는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근데 그렇게 해야 연 삼 퍼센트. 그거 못하면 연 일 퍼센트로 또 바뀌어. 백만 원 초과한다 그러면 연 일 퍼센트. 근데 천만 원까지 된다 그러면 영 점 삼오 퍼센트. 장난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린 결론 뭐다? 이 통장에는 얼마? 백만 원만 넣자.
백만 원.
그 이상 넣을 필요가 없어. 자, 네이버통장 시작하기 누르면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 개인정보 뭐 동의하지 뭐. 이렇게 이렇게 나오더라고. 해가지고 뭐 쓰시는 거 짝짝짝 해가지고 인증하고, 여기서 보면은 전체 동의 누를까 했는데 여기 보니까 선택사항이 있더라고. 요거 빼고 나머지만 체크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동의. 요것도 보면은 봐봐, 이게 결국에 cma 통장이고 증권계좌다 보니까 결국에 투자 상품이잖아 이게. 걔네들은 이제 우리의 뭐 이상한 거 있어. 투자 성향 진단. 나는 완전 공격적인 거 나오더라고. 이거 열 개 문항 해가지고 뭐 나한테 우리한테 제공을 해줘라. 좋은 상품 알려줄게. 이딴 거 필요 없잖아. 원하지 않습니다. 다음 눌렀고. <laughs> 그런 다음에 또 정보 입력해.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 왜냐면은 네이버니까 기본적으로 되어 있더라고. 계좌 비밀번호 하고, 그런 다음에 신분증, 이거는 이제 주민등록증 아니면은 운전면허증 해가지고 신분증 촬영하기를 딱 눌렀는데 여기서 반전이 <laughs> 눌렀다? 뭐가 나오냐니까 갑자기 아 유라이크가 나오는 거야. 나 기본 어플리케이션이 이거거든. 그런 문제가 뭐냐면 인식이 안 돼. 이거를 아무리 네모를 맞춰도 인식이 안 돼.
응.
그러니까 선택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나는 그걸 해놨거든. 유라이크 기본 앱으로 설정을 눌러놔가지고 어떤 카메라 누르면 이게 나와. 그 설정을 다시 기본 값으로 바꾸고 해야 되는데, 아니 난 젊은 사람이 나도 어려운데 이거 만약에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포기할걸? 이거 네이버가 빨리 알고 이거 빨리 이렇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어쨌거나 나는 어렵사리 해가지고 다시 했어. 다시 했고, 어 바꿨어.
<laughs> 기본 설정을 또 다시 바꿨어.
너무 어려웠어. 그런 다음에 본인 계좌 인증, 이거 되게 간단해. 그냥 기본적으로 되어 있더라고. 썼던 거, 네이버페이 썼던 거 본인 인증 시작하기. 그러면 네이버통장 개설이 완료되었습니다. 만 원 넣어봤어, 만 원. 그러면 이렇게 나와. 여기 보면은 수익률 연 삼 퍼센트. 얼마? 백만 원만. 백만 원만. 그리고 구월 일일부터는 십만 원씩 네이버페이로 써야 된다. 음, 안 좋지 않니?
별로 그렇게 땡기지 않는데?
아니 물론 그 이만 오천 원을 내가 무시하는 게 아니고, 아 귀찮아. 여기다가 백만 원을 넣어놓고, 백만 원을 넣어놓고 이 수익률을 유지하기 위해서 십만 원씩은 매달 네이버페이로 써줘야 되고, 그렇게 하면서 얻을 수 있는 게 이만 오천 원.
근데 요거 하나 좋은 게 요거는 좋겠더라. 네이버 통장으로 충전 포인트 결제 시 최대 삼 퍼센트를 적립, 네이버페이로 하면은 영 점 오 퍼센트를 적립을 해준대. 그런데 이거를 최대 삼 퍼센트까지 적립. 예를 들어 내가 비싼 냉장고 샀어. 이백만 원. 그러면 육만 원 적립해주는 거잖아.
음.
아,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거를 만들어 놓고 비싼 거를 살 때 요걸로 포인트를 적립한다 하면은 조금 좋지 않을까? 통장에는 백만 원 이상 넣을 필요가 없어.
결제할수록 쌓이는 포인트니까 첫, 첫 판부터 삼 퍼센트를 안 줄 것 같은데.
아, 주더라고. 내가, 내가 보니까 내가 그래서 일부러 하나 들어가 봤다? 이렇게 나와. 충전 포인트 결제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삼 퍼센트 적립 이렇게 써있던데? 어, 그래가지고 내 거잖아.
어허.
연결계좌 생긴 거잖아. 미래에셋대우. 그래서 충전해가지고 쓰면, 아니 너무 귀찮아. 아, 이러면은 또 통장에다가 넣어놓고 그 필요한 돈만큼 넣어놓고 여기다 충전을 하고 또 백만 원 막, 아, 뭐 너무 불편한 것 같은데? 약간 이런 거 있어. 이런 거 천 원, 만 원 이런 거 이득 보는 걸 막 희열 느끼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나는 그런 류가 아니거든? 귀찮은 거 딱 질색인데 이게 귀찮은 걸 다 갖고 있어. <laughs> 아이, 말장난이지. 뭐 삼 퍼센트 그것도 무슨 백만 원만 해주고 이만 오천 원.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네이버 페이를 꾸준하게 쓰는 사람이라면 그냥 네이버페이 그냥 쓰고 그냥 백만 원만 여기다가 넣어놓고, 그래도 연애 가뜩이나 요즘에 영 퍼센트 금리라는데 이만 오천 원만 받는 건 어떨까? 정말 좋게 좋게 생각하고 정말 장점을 최대한 극으로 생각해 봤을 때 그렇다. 나머지는 너무 별로던데? 뭔가 되게 야심차게 만들어가지고 기대를 했는데 늘상 이런 거에는 이런 한도를 걸어놓는다는 거, 이제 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슬슬 또 느낌이 오겠지. 네이버 통장이지만 엄밀히 따지면 그냥 미래에셋대우 통장이 만들어지는 거와 비슷하다. 그래서 네이버 통장 뭐 시끌시끌하길래 만들어봤는데 유튜브도 내가 많이 찾아봤거든? 별로 그렇게 칭찬하는 유튜버들 많지 않더라고. 이유를 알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네이버 통장 어떤 건지 만들어봤습니다. 내용 끼엇.